음, 크리스의 기억 있죠?
ごめんなさい。オカリンさんにはいろいろ迷惑かけちゃって。
고멘나사이.
別に迷惑だなんて思ってない。
근데 이 상황이면은 마오랑 린타로도 멘붕일 것 같은데?
それに俺なんかよりもルカ子やマユリの方がいろいろと気 を配ってくれてるはずだ。
카가리는 잠이 안 올 것 같아. 내가 만약 카가리 입장이면은 어 그냥 다 뒤엎, 뒤엎고 싶을 것 같은데? 일단 굉장히 빡칠 것 같아요. 왠지 모르지만 빡칠 것 같아.
そんな、僕なんてただ話し相手になるくらいで。
マユシーこそ何の役にも立ってあ げられなくてごめんね。
일단 일월 육일인데 지금 엔딩이 언제 나오는지 모르거든요? 지금 이게 후반부는 맞을 거예요 아마.
う うん、そんなことないよ。
후반부.
ルカ君はすごくよくしてくれてるし、ママはいてくれるだけで嬉しいし。
루카 그냥 떼자야. 루카는 그냥 약간 성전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
ねえママ、
なーに？
ギュッてしていい？
뀨?
ぎゅ？
뀨?
子供の頃にママがよくやってくれたみたいにギュッてしてもいい？
괜찮은데. 뀨?
ええー、ママ、照れちゃうな。
괜찮네. 볼만하겠는데.
ダメ？
ううん、いいよ。
야, 이건 왜 씨지가 없을까? 이건 왜 일러스트가 없을까?
かがりちゃん、いい子いい子。
여자끼리 껴안는 거 괜찮은데 심지어 둘 다 가슴이 커. 이거 괜찮은데 왜 이유가 뭘까? 아쉽다.
ママ、
위는 흔들 아래는 덜렁이요? 돈이 없는 경우에는 그런 경우 있다며요.
ありがとう、ママ。
그 여성 호르몬 많은 분 중에 아래 수술을 못하는 경우도 있대요. 돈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태국 같은 데 보면은 그래서 몸을 판다고? 그러한 분도 있다는 것 같은데. 사진 찍는 거? 알바한다고? 몸, 몸 팔거나 아니면은 이제 다른 걸 하거나 그런 경우가 좀 있대요.
それでカ ガリ、調子はどうだ？
調子？調子か。うんとね、なんだかよくわからないかな。
よくわからないとは？
근데 보면은 좀 어떻게 보면 안타깝죠.
ふとした瞬間に思い出すことがあるんだけど、そ れが 自 分のものなのかクリスさんのものなの かわか んないの。
차라리 동성애자는 괜찮아. 그거는 이제 성적인 취향이라 볼 수 있거든. 근데 게이나 레즈, 아 게이나 레즈비언 그런데 그 본인이 여자가 되길 원, 여자이길 원하는데 겉은 남자야.
難しい 数式 とか 実験とか 理解はでき て ないんだ けど知ってるみたいな。
근데 그런 분들이 제일 힘든 것 같아. 그런 분들을 보면 좀 그런 게 있지. 후타나리? 후타나리가 뭔지 모르겠어요. 후타나리 뭐예요?
うんとね、この前もね、パパのことを思い出したの。子供の頃、パパに褒められた時の記憶。それを思い出して、なんだかすごく嬉しかったんだけどね。
아, 듀얼코어예요? 아, 듀얼코어?
でも私、赤ちゃんの頃に両親死んじゃったし、それからはマユリママに育ててもらったから、パパなんて知らない んだ よね。
응. 이케다님 돌아왔으니까. 후타리가 두 개구나. 참 그러네. 후타리가 두, 두 개네.
だけど、自分が経験したことじゃないのに、褒められて嬉しいっていう感情 は確かにあっ
저요? 만화 안 봐요. 만화 요즘 애니메이션 잘 못 보는데. 감정 있다고?
て。そう考えてると、頭の中がごちゃってなっちゃって。
나리가 된다? 두 개가 된다? 두 개 된다. 마을이 가깝다? 아, 위는 흔들, 아래는 덜렁. 아,
その、クリスの記 憶はよく出てくるの か？
내 취향 아니야. 내 취향 아니야.
うん。前に比べると頻繁になったかも。
기억이 좀 자주 나오던데?
そうか。
ねえ、オ カリン。
그러니까 한번 이번에 그 뭐가 해제된, 해제된 다음에 그 다음부터 이제 크리스의 기억이 자주 난대요.
か がりちゃん、どうなっちゃう のかな。
本来なら、ちゃんとした専門機関で検査してもらうのが一番いいんだろうが。
맞아. 근데 카가리 민증은 있냐? 민증도 없지 않나? 아, 니네 민증 없구나.
あん まり検査はしたくない な。
신원 정보 있나?
子供の頃もね、検査ばっかりしてたから。
そうなのか？
うん。ピーティーエスディーを治すためだって言って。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면 하나가 뭐 잡아먹는 거 아니야? 하나가 반대를 잡아먹지 않나?
오. 근데 크리스가 카가리 잡아먹는 거 아니야? 음, 볼륨 차이 있죠? <laughs> 아, 그러네. 아, 승부격차가 좀 심했는데 그러네.
あ、まひりちゃん、時間。
あ、ほんとだ。ねえ、オカリン。
이거 크리스가 덮, 덮어 씌워진 거니까 좀 위험하지 않나?
この 後、か がりちゃんのこと任せてい いかな。
무리가 있어요?
こ れから学校 で進路についての説明会があるんだ。
저게 두뇌 기억이 두 개면은 굉장히 위험한 거 아니에요?
マユシー たち、どうしても出なくちゃいけなくて。
근데 크리스의 그 기억만. 뇌는 우리가 원래 사용 다 안 하잖아요.
すみま せん。
그런 거 있지 않나?
謝るなって。
아, 가슴을 향한 왜곡된 욕망이.
心配しなくていい。
아, 그러네.
カガリはちゃんと家まで送っていくか ら。
크리스를 좀 더 큰 크리스로. 가슴이 큰 크리스로. 그런 거였구나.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렇다면 일리가 좀 있는데,
それじゃあかがりちゃん、また明日ね。
뇌 같은 경우는요, 사람마다 사용하는 그 쓴 용량이 되게 적대요.
うん、ママ。また明日。
그래서 아마 내 용량은 괜찮을 거야. 그러네. 크리스의 성격, 외모 다 갖췄어. 다 갖췄는데 가슴만 크면 이제 완전체지. 그렇지. 음, 아다. 코냐는 이제 또 학교 가시는구나.
うーん。
오늘 월요일이었죠? 오늘 새벽 네 시 정도까지 방송했는데 좀 빨리 방송할까?
どうした？
うんとね、改めて考えると、こうしてオカリンさんと話してるっていうのが不思議だなーって。
不思議？
아, 이제 화요일이군요. 아, 그러네.
どうして？
열두 시 넘었네요.
だって、私にとってのオカリンさん は、お話の中の人だったんだもん。
그런가? 아, 참 어렵다.
お話の中。
그런 게 좀 어렵긴 해요, 진짜.
うん。
어려워.
ダルおじさんやママから聞くお話の中の人。
아, 근로자날이구나. 일하는 분들 여러분 쉽겠네. 네, 와, 내 이름 어려워. 어려워. 아, 맞다. 카갈이 있던 때는 린타론 죽었죠?
ママはね、いっつもオカリンさんの話をしてたよ。
이십오 년에.
オカリンがママを助けてくれた。オカリンがママの彦星様なんだよ。
맞아, 견우성님, 맞아. 견우성.
あいつ、未来になっ てもそんなこと言っているのか。
이분요? 이분은 이제 카갈입니다. 카가리. 카가리라고, 음, 크리스랑 닮은 애요. 근데 정확히는 미래의 마유리의 양녀입니다.
だからね、私もずーっと気になってたんだ。ママがそんなに大切に思ってるオカリンさんって、どんな人なんだろうって。みんなが話題にする岡部倫太郎っていう人がどんな人なんだろうって。
もしかしたら、ちょっ と憧 れてたかも。
서동물이 죽는다고? 서동, 서동물이 뭐야?
からかうのはよしてくれ。
여자 우는 소리 들리면은 시끄럽다 하면 돼요.
<laughs> オカリンさんた ら照れちゃってる。
그러면 이제 좀 쫓고칩니다. 시끄러운데 다른 데 가주세요 하면 돼요. 그럼 이제 다른 데 갑니다.
あ、んとね、でも、そういう 意味では、マキセ・クリスって人もそうかな。
아, 맞아. 저번에 나이가 막 죽인다 했었지? 근데 그건 아마 아버지가 죽는 세계선일 거예요, 아마.
クリスが？
다르게 죽을 수도 있을 거야, 아마.
うん。マキセ・クリスっていう人の名前も、ママ やダルおじさ んの口によく上ってたから、
아니, 알파 세계선 중에 하나예요. 그것도. 알파 세계선 중에 하나.
ずっと昔に亡くなっちゃったのに、そんなに影響のある人ってどんな人だろうって。
その、マユリはクリスのことをなんて？
보면은 좀 다양하게 죽는 것 같던데. 그러니까 마유리가 죽는 것처럼 어떻게 죽는다 요것만 수속되는 것 같아요.
オカリンさんの大切 な人だって。
베타에서도 이천이십오 년에 죽는데? 그러니까 하여간 얘는 알파가든 베타가든 그냥 죽는 거야. 이 수명은 이천이십오 년. 별로 안 남았는데? 생각해보니까 별로 안 남았는데?
そうだ。今から買い物に行くんだが、よかったら一緒に来ないか。
買い物？
ああ、まだこの辺りのことよく知らないだろ。
いいの？
もちろんだ。
근데 카가리랑 데이트하면 설마 얘한테 연애 감정 품지 않겠지? 설마? 크리스의 기억을 가지고, 가지고 있으니까 그, 아니 그러지 않겠지 설마.
やった。 実は ね、いろいろ欲しいものもあったん だ。
에이. 설, 아, 근데 크리스보다 좀 완전체긴 해.
欲しい もの？
일단 가슴이 커.
うん。
아, 설마.
日用品とか、いろいろね。
네, 카가리 엔딩이 아마 있을 거예요.
ルカ 子が用意してくれてるんじゃないのか？
결혼? 결혼 괜찮다.
そうだけど、でもほら、ルカ君だって男の子でしょ？
그러면 친구의 딸이야. 친구의 딸이면서 자기보다 연상이야.
だから、いろいろ頼んじゃうのも 悪いなって。
어, 정말 완전체입니다. 쎄 같은 느낌이야?
あ、
어, 근데 아마 이 슈타게 엔딩은 다 좀 그렇다는 것 같네요.
それじゃ あ、行くか。
う
어떤 분이 말씀하셔가지고.
ん。やっぱりすごいよね。
人も多いし、お店もたくさんあるし、ここがあの秋葉原 と同じ街だ とは思えないな。
어, 다음부터 그럼 밴할 거야. 일단 십 분 밴 먹겠지?
未 来の 秋葉原はどんなところなんだ？
다음부터 진짜 밴할 거야. 아니야, 아니야. 카가리 이뻐요.
一言で言 うと、んとね、そうだな。
카가리 이뻐. 어, 애니는 참 미묘하면서 해피엔딩, 해피인데도 해피엔딩 아닌 그런 게 있었긴 했지.
瓦礫の山、 かな。まあ、秋葉原 に限ったことじゃないんだけどね。
좀 그렇긴 하죠. 좀 뭔가 미묘하긴 해. 미묘. 음, 락실님도 고생 많이 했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 결혼하고 애 낳고? 누카랑은 그런 엔딩이 있어요.
あ、オカリンさん、もしかして自分のせいだ、なんて思っちゃってる？
누카랑은. 잠깐만요.
その反応は図星だね。でも、 その考えはダメ。
어, 재채기가 좀, 재채기가 좀 심해가지고.
バッテンなのだ。私の知る 限り、ママもタルおじさんも、誰もオ カリンさん を責めてなんていなかったよ。
그래, 아무도 모르는 데 가서 살자. 괜찮아. 어우, 카가리 성격 약간 마유리 같으면서 마유리보다 좀 더 나은 것 같아.
だって、ママたちはみんな信じてたから、オカリンさんならいつかやってくれるって。んとね、その、シュタインズゲートだっけ？そ こに導 いてくれるって。
어, 진짜 장점만 섞어 놓았어. 호텔로 가? 여기 호텔 안 보이는데 지금? 애니메이션 그런 거밖에 안 보이는데? 네, 카가리 너무, 야, 진짜 완전 싫어. 정말 괜찮네.
わあ、ごめんなさ
이제 카가리코는 이제 떡상합니다잉. 떡상해요.
い。別に追い込む つもりとかじゃなかったんだけど。
하지만 통수를 갈기겠지.
あ、いや、俺の方こそすまない。でも、俺はもう。
ストップストップ。今日はそういうのはなし。せっかく外に出たんだから、もっ と楽しい話 しよう。
근데 뭔가 말투는 정말 마유리 같은데?
ね。
ああ。
술? <laughs> 그러니까 카가리도 이제 성인이죠, 성인. 야, 근데 막상 얘를 또 꼬시면은 야, 얼마나 사람들이 좀 파렴치한으로 볼까?
うんとね、そうだな。
생각해봐. 자기 친구의 소꿉친구의 딸이야.
せっかくだからママの若い頃の話を聞きたい な。
얼마나 변태 새끼를 볼까?
マユリの？
어, 진짜 완전 인간 쓰레기 보는 눈빛으로 볼걸?
あ、若いって言っても今も若いんだけど。
그런 느낌일걸?
でも、もっと若い頃の話。例えば、あ、人質の話とか。
マユリはそんなことまで君に話しているのか。
うん。私ね、オカリンさんの話をする時のママの顔が大好きなの。
나이스키래, 나이스키.
とっても大切な宝箱をそーっと開けるみたいな、そんな顔っていうのかな。その顔と、その時の声と、それを思い出すだけですっごくあったかい気持ちになれるんだ。
그 아까 코냥님도 얘기하시더라고요. 디코에도 올리셨던데. 그래서 카가리가 음 지금 마유리한테 엄, 엄청 빠져있죠.
<laughs> 別に大した話じゃ ないさ。
브이알? 브이알 채팅 하면 궁금하긴 하다. 차장님 주무신다 하지 않았나요?
大好きな おばあさんが亡くなって、ずっと悲しんでたあいつが
벌써 일어나셨는데. 라면 크 치킨 먹을까?
今に も消えてしまいそうで、
치킨 또 먹을까?
それで口から出た痛々しいセリフだ。
お前は俺の人質だ。って？
若かったんだ。
아, 맞아. 지금 린타로는 맞아.
若さゆえ の過ちというやつ さ。
중이병이 아니죠. 지금 린타로는 약간 중이병을 좀 탈피한 그런 느낌이죠.
それ でも、その言葉はママ を救ってくれたんだよね。
どうだろうな。
オカリンさん？
아, 총애님 반갑습니다.
そ んなことより腹が減らないか？
좋은 밤입니다. 어, 흑역사야.
何 か食べにでも行こう。
근데 저번 엔딩 중에 하나가 결국엔 다시 중이병으로 돌아와요.
え？あ、うん。
결국에는. 그리고 주변 친구들도 얘가 지금 정상인일 때보다 중이병일 때를 더 좋아합니다.
何か食べたいものあるか？
주변 사람도.
うんとね、私は何でもいいかな。
そういうのが一番困るんだ。
이거 완전 데이트한 느낌 아니야?
だ って、この時代の食べ物って何でも美味しいんだもん。
뭔가 미연시 느낌인데.
びっくりするくらい。
未来じゃ何を食べてたんだ？
나 군용 건빵 이런 거 먹는 거 아니야 설마?
お 芋とか、そういうのばっかりかな。
군고구마? <laughs>
あ、でも、ママが毎日違う味付けしてくれてたから。
아니, 군고구마를 다른 맛으로?
マ ユリが？
군고구마를?
マユ リの料理 はそのうまかったのか？
설마 초콜릿 바르는 거 아니야? 엄청 이뻐요?
そう。
카가리? 야, 근데 마유리가 요리 잘한다고? 근데 군고구마를 여러 가지 맛으로 할 수 있나?
うん。だから、私は何でもいいよ。
おかえりにゃさいませ、 ご主人様。
오, 페이리시 냥냥인데 괜찮네. 역시 우리 카와이는 페이리시 냥냥.
オカ リン、それにカガリニャンも。
카가리냥?
今日は混んでるな。
そうなのにゃ。今日からアニメとのタイアップキャンペーンが始まったのにゃ。
아, 애니랑 콜라보 하는구나. 저번에 보면은 뭐 주문은 토끼입니까 콜라보 요런 카페 있었죠?
おかげで大繁盛で満席なのにゃ。
심지어 게임하고 카페랑도 콜라보 하던데.
さ んじゅっぷんくらい待ってもらったら入れるようになるん やけど。
그 일본에서 그런 거 봤어요. 온천하고 콜라보 한 거. 이런 거 봤어.
そういうことならまた今度にするよ。な。
うん。もっとゆっくりできそうな時に出直してくるね。
せっかく来てもらったのにごめんにゃ。
뭔가 데이트하는 느낌 아니야 정말? 뭔가 미묘한데?
すごいね。どこも人だらけ。
まったくだ。わざわざ外で飯なんか食わずに家で済ませればいいものを。
<laughs> でも、それって私たちにも当てはまるよね。ラボで食べよっか。
言っとくが、俺は料理なんてできないぞ。
설마 설마 지금 뭔가 되게 평화롭지 않아요?
私も私も。
뭔가 평화로운데 이제 슬슬 뭔가 터질 것 같은데 기억도 거의 다 그런 기억에 대한 내용도 나왔고 이제 뭔가 좀 있으면 터질 것 같아.
簡単なものでいい よ。あ、私、あれ食べて みたかったんだ。
한 십 분 내로.
ほら、お湯かけて食べ るヌードル的なの。
십 분 내로 터질 것 같아.
カップ麺か？あんなものでいいのか？
컵라면? 설마 미래엔 컵라면이 없나?
んとね、未来だとね、工場がいっぱいなくなっちゃって、 なかなか手に入らなくなっちゃったんだ。
아, 공장이 없어가지고. 아,
ダルおじさんが、いっつも食べたい、食べたいって言って て、ずっ と気にな って たの。
라면 먹고 싶어. 지금 라면 드시는 분도 있고 라면 드시는 분도 있고.
라면? 크, 라면 먹고 갈래? 야, 설마 설마 나, 라보에서 단 둘이? 설마?
すっごいね。
괜찮은데 그런 느낌 아니야?
カップ麺ってあんなにいっぱい種類あるんだ。
今は未来と違って飽食の時代だからな。コンビニなんかでは毎週のように新商品が出る。
そうなんだね。ね、この中のどれを食べてもいいの？
もちろん。好きなのを選んでくれ。
나 라면 먹고 싶다. 지금 뭔가 좀 배부른데 라면이 먹고 싶어요.
それじゃあ、どれにしよっか な。
왠지 모르겠어.
うんとね、うんとね。
왜 라면이 먹고 싶지? 근데 배고프진 않아. 배불러. 배부르다?
私、これにする。
한 좀 그런 느낌이에요.
塩味の。
소금맛?
なんならふたつでもみっつでも食べてもいいぞ。
아니, 소금맛? 아니, 왜 소금 맛이죠? 저 맛있나?
ほんと？あー、でも、食べ 過ぎちゃうと太っちゃうしな。
소금맛 라면은 뭐예요? 딸기라면? 딸기라면 있어? 딸기, 딸기 맛이 있어요? 진짜?
あ、そういえば、さっ き他にも何か買ってたみたいだったけど。
그런 것도 좀 이상한데요?
ああ、これだよ。
아, 그중에 소금? 아. 어, 귀엽다, 이거.
これって、いい
フォークだよ。
포크가 정말 귀엽는데?
箸じゃ食べづらいんじゃないかと思って。自分専用のものにしてラボに置いておけばいい。
아, 시오라멘? 아.
いの？
이야.
もらっちゃって。
린타로 은근히 자상한 남잔데 지금 작업 들어갔습니다.
別に大したものじゃない。
크, 여러분, 이게 작업이에요. 그 사람한테 필요한 걸 선물해주는 거지. 별거 사소한 거면서 상대방한테 부담 안 되고 적당히 이제 작업이 들어가는, 들어가는 거야. 여러분들하고 이제 클래스가 좀 다르죠.
あ、や った！
잉?
ありがとう。 実はね、私、お 箸使うの苦手なんだ。
딸기 닭갈비? 그것도 왠지 맛이 없을 것 같아. 극혐이다. 딸기 닭갈비?
ママからもい つも注意されてて。
너무 별론데?
あ、これ、先っぽにウサギさんがついてる。かわ
린타로가 뭘 좀 아네.
いい。えへへ。
아, 뭘 좀 알아.
私専用のフォーク。私のもの、これで二つ目だ。
한 메구미?
でも、なんでかな。私、これずっと欲しかったような気がする。 もしかして、これもクリス さんの記 憶なのかな。
갖고 싶었다? 음, 카가리 은근히 귀여워요. 말투는 마유리 같아가지고 정말 귀여워요.
さ あ、どうだろうな。
크리스가 저런 귀여운 거 좀 좋아하죠.
ねえ、オカリンさん。オ カリンさん はクリスさんの こと 好きだったんでしょ？
근데 저렇게 보여준 것들은 뭔가 의미가 있는 것들이야.
그래가지고 저 포카도 보여준 것 같아요. 니용 눈치 겁나 빠른데? 뭐야 이거? 아니 마유리 딸인데 눈치는 겁나 빨라.
大 丈夫？
뭐지? 너 마유리 딸 맞니?
いきなりなんでそうなる？
뭐지?
だって大切な人っていうのはそういうことでしょ？
あ、
で、どうなの？好きだったの？
니용 눈치는 엄청 빠릅니다.
ま
아, 또 나이도 있구나. 그러네.
あ、あいつとの出会いが俺の人生を大き く変えたのは確かだな。
근데 이십 대 초반이면 그래 알지.
ああ、ごまかした。ずる い。
뭔가 마유리랑 닮았는데 마유리랑 마유리보다 좀 더 업그레이드 버전?
でも、人生を変えるほどの大切 な人か。
그런 느낌이에요.
なんか憧れるか
뭔가 눈치도 빠르고 마유리보다 멍청한 것 같지 않아?
も。ね え、オカリンさんから見て、マキセ・クリスさんってどんな人だったの？
<laughs> 마유린 댕청해.
気になるか？
自分の頭の中にある記憶の持ち主のこと、もっと知りたいよ。
気になります?
俺が教えなくても、それこそ記憶として頭の中にあるんじゃないのか？
私気になります?
それが自分で思い出そうとしても思い出せないんだよね。
나쁜 년이야?
時々断片的 に出 てくるだけで。
이거 뭔가 이건 추억을 회상하는 그런 느낌 아니야? 좀 약간 진지한 분위기긴 해요.
そ れも大抵難 しいことばかり。
이 브금은 약간 진지한 브금.
だからもっと人間的な部分って いうの？
근데 카가리가 저번에 착분년이었어, 착분년.
そういう人となりとか教えてほしいな。
미묘하지만 좀 착분년이었습니다.
うん。
나쁜 년이라 보이는 좀 그렇고 착한 년이라 보이기 좀 그래. 그냥 마유리를 엄청 좋아하는 그냥 그런 느낌이었어요.
あいつは、マキセイ・クリスは、とにかく好奇心の強いやつだったよ。
ふむふむ。
その上頑固で、自分が正しいと思ったことは誰に何を言われても決して曲げることはなかった。
아, 흐무흐무가 흠흠 이런 뜻이었구나.
そうなんだ。
不遜で強がりで、そのくせ寂しがり屋で。
설마 카가리를 크리, 보면서 크리스 생각하는 거 아니야? 일단 외모부터 엄청 닮았고 크리스의 기억이 있어.
それに怒ると怖かった。
怖い？どんな風に？
解凍して海馬に電極ぶっ刺すなんて物騒なこと言われたりしたよ。
아, 맞아. 저런 말 했었지?
へえ。
어, 지금 깨달았습니다.
そんなこと言ってると、解凍して海馬に電極ぶっ刺すわよ。
오! 따라한다. 따라한다. 크리스의 얼굴로 따라해.
今すぐ解凍して海馬に電極ぶっ刺してやろうかしら。
니용 따라하는데요?
なんて、こんな感じ？
아, 블랙불릿? 음.
オカリンさん？
あ、いや。
별로 따라하는 거는 좋은 선택이 아니었던 것 같아. 린타로 멘탈 찍히는데? 아, 지금 린타로가 생각하는 거는 그런 거네. 확실히 제가 말한 대로 좀 더 약간 크리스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어쩌면 뭐, 어쩌면 뭐, 뭐야?
オカリンさん。
어, 뭐야, 이거 뭐야?
え？
유사 크리스 맞아. 그러네. 유사 슈타게, 유사 크리스. 야, 기대 왔어, 기대 왔어, 기대 왔어, 기대, 이대, 이때다, 이때다. 가자. 좀 쉬었다 가자. 이때 가야지. 그래, 쉬었다 가야지. 많이 힘든 것 같네. 디용, 크리스.
クリス？
야, 이때 쉬었다 가야 되는 거 아니냐? 뭐야 이거? 이게 뭐야?
どうした？カガリ。
이게 뭐지?
頭、頭が。
頭が痛いのか？
근데 카가리 엄청 이쁘다.